어, 기름이 간당간당하다. 차가 갑자기 도로 한복판에 멈춰버리면 어쩌지? 내 똥줄도 타들어간다. 차가 가벼워야 연비가 좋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은 것 같아서 나는 이렇게 기름이 간당간당해질 때까지 기름을 넣지 않고 기름을 넣을 때도 만땅이 아니라 한 사분의 삼 정도만 채웠었다. 그런데 정말 만땅은 연비에 안 좋을까? 유튜브 댓글로 주유소에서 기름을 만땅 채우는 게 정말 연비에 안 좋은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이건 상식 아닌가 하면서도 여기저기 전화를 돌려봤는데 운전 경력 십오 년 동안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다. 취재 의뢰가 들어온 기름 만땅 얘기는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이번에 내가 새롭게 알게 된 사실부터 소개하면 기름이 간당간당할 때까지 주유를 하지 않는 운전 습관은 차에 좋지 않다는 것. 대림대 미래자동차학부 김필수 교수는 이렇게 설명했다.
수분 같은 것들이 밑바닥에 연료탱크 밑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딸려 올라오게 되면 고장이 유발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불 들어올 때까지 쓰는 것은 별로 사용 권장을 안 합니다.
연료가 바닥날 때까지 기름을 채우지 않으면 연료 탱크 아래 가라앉은 찌꺼기가 자동차 내부로 들어가 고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다. 연료 계통을 그림으로 살펴보면 탱크에 있는 연료를 펌프로 끌어와서 인젝터라는 장치로 엔진 연소실에 연료를 분사해주는 구조다. 물론 여기 보면 필터가 있긴 하지만 불순물을 백 퍼센트 걸러주지는 못해서 펌프나 인젝터 등 정밀한 부품의 고장을 유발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원래 자동차 연료는 연료 라인 안에서 윤활제 역할을 하고 냉각시켜주는 효과를 내는데 연료가 바닥나버리면 이 역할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부품들이 마모될 수 있고 심하면 인젝터가 손상되기도 한다. 이제 취재 의뢰가 들어온 기름 만땅에 관한 얘기를 하자면 일단 기름을 가득 채우면 연비에 안 좋다는 건 사실이다. 현대차의 공식 미디어 채널에서는 자동차 연료 소비의 약 이십삼 퍼센트는 차량의 중량과 관련이 있다고 설명하고, 자동차 부품연구원에서 발표한 연비 향상을 위한 자동차 경량화 동향 보고서에도 천오백 킬로그램 승용차를 십 퍼센트 경량화하면 연비 성능이 사에서 육 퍼센트 향상된다는 분석 결과가 실려있다. 자동차 무게가 연비에 영향을 주는 건 여러 연구에서 증명된 사실인데 자동차 안에 있는 기름도 자동차 무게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결국 기름을 만땅으로 채우는 건 연비에 안 좋다는 거다.
가득 채우는 것보다 반 정도를 계속 반복해서 채우는 것이 차도 가볍게 되면서 같은 연료 가지고 장거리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연비의 효과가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두 번 가지고서는 약하다고 볼 수 있지만은 습관적으로 이게 반복이 되면은 누적되는 연비 효과가 상당히 좋다고.
김필수 교수는 기름을 반 정도만 채우는 게 만땅일 때보다 연비를 보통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아낄 수 있다고 설명했다. 교통안전공단 황호연 차장에게도 문의를 해봤는데 이분은 연비를 좋게 하려면 연료를 가득 채우지 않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트렁크에 불필요한 짐을 싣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고 했다. 아, 연비 아끼겠다고 맨날 기름 간당간당 똥줄 타는 생활하면서 트렁크에 선풍기, 난로, 나무 선반 같은 진짜 왜 트렁크에 있는지 나도 모를 것들 잔뜩 싣고 다니는 미련했던 내 모습.
그러면서 황호연 차장은 이런 당부를 했다. 자동차 무게를 줄이고 정속 주행을 생활화하자는 게 에코 드라이브 운동인데요. 이런 습관들을 실천하면 연료 소모량을 효과적으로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탄소 배출량도 줄일 수 있어 우리 환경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일단 집에 가면 트렁크에서 선풍기 난로 나무 선반부터 떼야겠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수능 점수 높은 사람들은 주로 엠비티아이가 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